너무 귀여워. 아! <laughs> 대박. 진짜 대박. 준규 오빠 미쳤죠? 진짜 진짜 잘생겼죠? 이거 너무 사진 귀엽지 않아요?
근데 잘 가고 있다가 갑자기 좀 어이가 없고 우프는 상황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찬입니다. 여러분, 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사실 며칠 뒤면 개학이랍니다. 오늘은 저의 방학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여기는 댄스 연습실인데 오늘 저는 아침에 춤 연습을 하러 나와 있습니다. 뭐 사실 이거 하고 특별한 일정이 있진 않지만 그래도 그냥 방학에 어떻게 보내는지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출발! 오늘은 연습할 게 굉장히 많아요. 원밀리언에서 배운 것도 할 거고 오마이걸 신곡 나온 것도 할 거고 제가 좋아하는 뉴진스의 ETA도 출 거예요. 뭐 그 외 여러 가지.
My
아 진짜 뜨거워. 와, 여러분, 저는 연습이 끝났고 간식을 사러 CU에 가고 있습니다. CU? CU. 요즘 날씨가 진짜 미쳤어요. 머리가 익을 정도로 너무 뜨거워요. 약과통통이? 약과쿠키인가? 그 모시기가 너무 먹고 싶었어가지고 사러 가고 있는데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릴지 매미 소리가 들릴지 모를 정도로 매미가 너무 크게 오는데? 방금 사왔는데요. 너무 뜨거워. 머리가 익겠어. 여러분, 와가지고 옷을 갈아입었는데 진짜 땀이 주룩주룩, 진짜 한 30도, 체감온도 40도라니까요. 진짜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네, 뭐 무튼 여러분, 저희 집 앞에 있는 CU가 신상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꽤 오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드디어 사와봤습니다. 얘는 연세우유 한라봉 생크림빵. 이거는 황치즈가 새로 나왔대요. 그래가지고 두 개 다 사왔습니다. 한라봉빵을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냄새 좋아. <gasps> 너무 귀여워. 아!
<laughs> 와, 진짜 너무 귀여워. 엄마! 이거 봐봐요. 귀엽지? 너무 귀엽다. 어머, 이거 어떡하니? 이거 진짜 크림 많이 들어갔다. 냄새는 제주도 초콜릿 있잖아요. 딱 그 향 나요. 한라봉 초콜릿 뭔지 아시죠? 약간 새콤달콤한. 진짜 그 제주도 한라봉 초콜릿 맛이 나는데 이거 막 달지는 않아요. 약간 너무 그냥 새콤? 하고 끝나버리는 느낌이라 가지고 딱 그 먹었을 때 와 진짜 맛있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말차 생크림을 더 좋아한답니다. 아니 사람들이 자꾸 모기향이 난다고 하는데요. 모기향이 난대. 그래서 뭔 소린가? 빠밤 빰 빠밤. 이건 근데 진짜 기대되는데. 짠. 제 손바닥만 한데 제가 손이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꽤 커요. 우와. 오. 여기 약과 여기 쿠키가 좀 되게 두껍고 요 안에 황치즈가 들어있습니다. 짜라란. 생각보다 황치즈 가나슈 이게 꽤 들어있어서 맛있겠는데? 뽀갈났다. 괜찮아요. 안 뽀갈난 것도 있긴 한데 그냥 먹을게요. 짠. 와, 이거 완전 완전 단짠단짠이네. 약과가 되게 되게 부드럽고 달아요. 맛있네 이거. 생각보다 제 취향인데요? 이거 또 사 먹겠다. 약과가 진짜 맛있어요. 얘는 성공. 왠지 다들 이미 드셔봤을 것 같은 이 예감. 사실 제가 먹는 거에 유행이 조금 뒤처지고. 간식 타임 끝. 두둥 탁. 여러분, 짜라란. 트레저 앨범이 왔습니다. 여러분, 눈이 행복하고 싶을 때 트레저 앨범을 사세요. <laughs> 진짜 진짜 레전드. 겁나 잘생겼어요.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멤버들 사진 있는 거거든요. 제가 아무나 한번 펼쳐볼까요? 오! 진짜 조각미남이다, 아사히. 와, 미쳤다. <gasps> 와, 왜 이렇게 잘생겼음? 미친 거 아님? <laughs> 와, 옆태와 미쳤다 진짜. 어떡해. 제가 어제 이걸 한 장 한 장 넘겨보면서 얼마나 많은 감탄을 했는지 아시냐고요. 오! 대박! 진짜 대박! 와, 미쳤다. 와, 근데 진짜 잘생겼죠, 여러분. 미쳤다니까? 와, 제가 미리 보긴 했지만 와, 미쳤다. 와, 확실히 조각미남이네요. 너무 멋있어. 진짜 정장 컨셉이 이렇게 잘 어울리... 와, 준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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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규 오빠 미쳤죠? 진짜, 진짜 잘생겼죠? 와, 완전 정석미남이다. 그리고 요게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CD랑 멤버들 이렇게 사진이 와!
있거든요. 일단 옆에 보시면은 짜라람 멤버 사진이 있고 그 뒤에 이렇게 편지 같은 걸 써줬거든요. 진짜 글씨체 하나하나 다 다른 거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 하루토 오빠가요, 저보다 글씨를 잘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뭔지 아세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나보다 글씨를, 와, 봐봐요 봐봐요. 아사히 오빠 글씨체 미쳤어요. 짜잔. 너무 예쁘죠? 근데 이렇게 써주는 거 너무 고맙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앨범 꼭 사세요. 눈이 행복해지고 정신이 맑아지고. <laughs> 그리고 옆에는 이게 아마 랜덤인 것 같거든요. 저는 소정은 씨가 나왔습니다. 와, 정원이 오빠 너무 잘생겼다. 어머 어머. 근데 이번에 장발 진짜 너무 너무 잘 어울리긴 했어요. 짜잔. 멋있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스티커인지 뭔진 모르겠는데 멤버들 실루엣이 이렇게 나와 있는 사진이고요. 그리고 포토카드 아사히 오빠와 정우 오빠, 요시, 현석이 오빠, 도영이 오빠. 짜잔! 이렇게 해서 저는 5개의 포토카드. 와, 멋있긴 하다 진짜. <laughs> 이거 너무 사진 귀엽지 않아요? 너무 되게 집중해서 찍으신 것 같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하면 저의 아주 간단한 앨범 깡은 끝입니다. 여러분 진짜 앨범 꼭 사세요. 이거는 사야 돼, 사야 돼. 와, 미쳤다니까 진짜로. 트레저 두 번째 정규 앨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꼭! 앨범 깡도 끝! 안경 쓰니까 좀 못생기긴 했지만 그냥 할게요. 제가 오늘 약간 집에만 있기 좀 심심해가지고 나갈 거예요. 카페 같은 데 가가지고 이거 책 읽어야 되거든요. 이 책도 읽고 오늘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성경 필사도 하러 나갈 겁니다. 할 일을 미루지 말자. 그리고 이거는 영어 단어장이고 얘는 기도 제목 제가 꾸준히 열심히 쓰고 있는 수첩인데 얘도 가져갈 거예요. 쓸 게 좀 있어서. 아, 오늘 책도 또 살 거거든요. 이 더운 쪄 죽는 날씨에 나가지만 그래도 카페 가면 좀 괜찮겠죠? 집은 너무 답답해요. 어우, 저는 집순이는 아닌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이거 제가 스타필드에서 샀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옆에 아보카도도 달고 귀엽죠? 나가볼게요. 화이팅! <laughs> 카페 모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 내일 또 해야 돼요.
아, 얼굴 빨개진 거 봐. <gasps> 미쳤나봐. 이거 여러분 머리에 올려놓으면 진짜 시원해. 열사병 방지를 위해서 샀습니다. 여러분 진짜 더워요. 와, 뭐야, 아까 아침보다 더 더운 것 같음. 시원하다. 여러분, 제가 원래 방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방도 너무 더워서 거실로 피신왔습니다. 제가 오늘 산 책은 이 책이고요. 이게 되게 재밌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여기 밴드가 이렇게 좀 잠만보 좀 유치하긴 하지만 다쳤거든요? 되게 굉장히 어이가 없는 일인데 어제 이 책 말고 요거 사러 그 서점에 가던 중이었어요. 제가 쪼리가 제 발보다 좀 크거든요? 근데 잘 가고 있다가 갑자기 멍 때리다가 그 길 턱에 걸려가지고 자빠졌거든요, 앞으로. 그래가지고 여기 무릎에 멍들고 막 피나고 여기 손바닥도 <laughs> 둘 다 다치고 근데 여기가 제일 심하게 다쳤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어이가 없고 우프는 상황이 어제 있었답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그렇게 창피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아프지도 않았어요. 내가 살면서 너무 넘어지는 게 한두 번이야 이러고서 그냥 일어났는데 가다 보니까 너무 창피한 거예요. <laughs> 아, 근데 그래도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지. 저 진짜 사람 많았으면 진짜 밤에 이불킥 했을 거예요. 그래도 몇몇 분들은 보셨겠죠? <laughs> 모자를 쓰고 있어서 제가 사람하고 눈은 안 마주쳤어요. 만약 눈 마주쳤으면 진짜 창피했겠다. 에휴, 뭐 발목 안 부러진 게 어디예요. 네, 무튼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오늘도 쪼리 신고 나갔는데 겁나 조심하면서 걸었어요. 또 넘어질까봐. 근데 그 생각하면서 걷다가 갑자기 또 자빠질 뻔했다요? <laughs> 저는 1시간 정도 쉬었다가 운동을 하러 나가야 됩니다. 오늘 저녁 운동이 있기 때문에 쉬다가 갈게요. 이따 봐요. 오늘 일정 끝!